네, 기출풀이 2일차 15번 문제입니다. 이거 한번 풀어보시고요. 네, 풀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로켓가 위로 3G로 가속하고 있죠. 네, 그래서 이런 건 그냥 이제 겉보기 가속도, 겉보기 중력 가속도를 사용하면 좀 쉽겠네요. 그래서 G prime으로 이제 중력 가속도 생각하시 푸시고 나중에 어떻게 하면 된다? 얘를 4G로 바꿔주면 그게 답이 되겠죠. 그래서 그냥 이제 가속 안 한다고 생각하고 G prime으로 푸신 다음에 나중에로 바꿔주겠습니다. 보시면은 힘을 M2인 물체에 주고 있는데 얘가 이제 함께 운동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물체를 이제 같이 보면 되겠네요. 그래서 걔 1, 2로 같이 보시고 힘 F로 주시고 이쪽에 이제 마찰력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마찰이 없다. 그래서 알짜음 이거밖에 없으니까 운동방식 세우면 어떻게 되겠어요? F는 4 더하기 1이니까 5MA 이렇게 되겠네요. 이게 끝이에요. 그리고 밑에 이놈, 위에는 이거 M1 얘를 개로 잡았을 때 얘 X방향 힘 마찰력밖에 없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F의 최대값을 묻고 있죠. 그래서 보시면은 M1도 가속이 최대가 될 때이죠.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? 힘을 정지 마찰 계수, 정지, 최대 정지 마찰력으로 줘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밑에는 그냥 속임수고요. 정작 필요한 거는 위에 게 필요한 거죠. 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? 최대 정지 마찰력으로 줘야 된다. 그때 뮤 S 2가 1한테 주는 수직악력. 네, 이렇게 되는데 다시 쓰면 어떻게 된다? 수직악력 결국 중력이랑 평형 이루기 때문에 mg가 되겠죠. 근데 중요한 건 G prime으로 해주라. 네, 이걸 좀 중요하게 해야 되고 0.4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그리고 얘가 뉴턴 2법칙에 의해서, 아이고 쓸 공간이 없네. MA인데 MM이 약분되죠. 네, 다시 쓰면은 mu S G prime은 A인데 mu S가 뭐라고요? mu S 0.4다. 그래서 0.4 G prime이 A가 됩니다. 거의 다 끝났는데 그래서 얘를 이 속에 넣으면 되겠죠. 뭐 어떻게 된다? 2 mg prime이 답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F가 max 맞죠? 이 문제에서 보면 최대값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G prime 어떻게 한다? 얘를 이 속에 넣으면 돼. 끝나게 되겠다. 답은 어떻게 된다? 8mg가 답이 됩니다.